제가 발산에서 라이블리를 잘 운영하고 있다가 어떤 큰 계기가 생겨서 갑자기 어, 발산 라이블리를 정리하고 인천 주안동으로 가게도 이전하고 저도 저의 거주지도 아예 이전을 하게 되었어요. 원래 있던 발산 라이블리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동생 또 우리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던 저희 동생이 얌스커피라는 이름으로 카페를 새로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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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이 엘리안 오피스텔 구 라이블리 현 얌스커피에 왔습니다.
본부장님, 팀장님, 얌스야! 얌스가 뭐냐면요. 김현지를 닮은 것 같기도 해. 귀여워. 자, 우리 얌스커피는 오전 할인이 이렇게 있어요. 8시부터 11시까지 얌스커피는 오전 할인이 된답니다. 그리고 그래 제가 오늘 플라워 히비스커스 에이드도 먹고 싶고 밀크쉐이크도 새로 나왔다 그래서 먹고 싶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고 싶고 아 진짜 힘드네요. 성격 다 보이는 선반. 귀여웠어. <laughs> 미쳤다. 뭐라고요? 육회.
육회 들기름 메밀면.
오케이. 음.
맛있지?
음. 음.
되게 맛있지?
음.
음.
자, 우리 오랜만에 세 명 모였어요.
어쩌라고! 하나.
좀 색깔인데?
꽃제.
어?
어.
자, 이것은 크리미 복숭아 아이스티예요.
우와. 신기하다. 맛있지?
음, 맛있다.
우와, 나는 이런 거.
더 커피 맛있네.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우리 얌스 다 컸어요.
아.
음.
정말 아주
보고 싶었지?
사진 사진 찍자마자 바로 멀어지는 두 명.
비즈니스 바로 또.
어.
너 시식하러 왔어?
나 오늘 리뷰 영상 찍을 거야, 얌스
아
진짜로?
커피.
진짜? 진짜 내가 만들어내기 위하여 정말 가진 노력을 했.
음.
네, 드셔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떠세요?
음.
냉철하게 평가해 주세요.
나도 나도.
음, 쫄깃해. 그 다음에 콘치즈. 근데 밸런스가 좋다. 달달하니 좋다. 음.
달달하니.
네가 일부러 이거 터트리게 만든 거지.
이건 로투스.
음, 맵고.
자, 얌사장이 쭉 짜준. 이건 이름이 뭐죠?
소세지 휘낭시.
소세지 휘낭시. 저 소.
많이 사가지 않아?
이것은 땅투스.
나 아침에 먹고. 왜냐면 이거 어, 한
아, 언- 와서 시키는 거야?
땅콩 플러스 로투스기 때문에 땅투스.
시간 해야 되니까 한 11시쯤에 이제 다
이것도 찍어놓고 안 올릴 수 있어.
올릴 거야.
언, 아유, 언제 올릴 건데? 그걸 딱 정해.
7월 안에 올릴 수 있어?
어!
이랬는데 우리 반팔 입고 나와 있는데 겨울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영상은 반팔인데.
아니 나 지금 진짜 먹을게요.
나 로터스 먹을래. 어때?
음!
근데 우리 다음에 우리 또 웃음 터지겠다.
진짜 맛있지?
자, 스콩 마들렌 한
올려야 돼.
어, 모기다.
입 먹어보겠습니다.
모기 새끼. 오! 오!
진짜 잡을 생각이 없이 그냥 박수 친 건데 잡힌 거야.
내가 해줄게.
어, 나 진짜 너무 두려워 지금.
줘, 뭐, 뭐라도 줘. 아니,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지.
언니 이거? 대박이다 근데.
뭐, 모기를.
맛있어?
나는 새끼 지도 잡아봤어.
아, 그거는 좀.
표정.
너 그런 애였어? 자연인이었는데.
우리 산책하러 가자.
귀에 넣으라고?
아니 귀에 끼라고. 아니 귀에 꽂으라고. 저, 저 언니 봐. 저 언니 봐봐 지금 귀 안에.
꽂았잖아.
사장님이 직접 페인트 칠한 벽. 아기자기하고 힙한 감성 공간. 마곡 카페는 얌스커피로 놀러오세요.
얌스 사장은 머신 마감을 아주 깨끗하게 합니다.